얼마 전에 우리 지역 청년들하고 주민들 그 간담회가 있었는데요.
네.
아주 청약이 어렵게 청약이 됐는데 서울에 이제 가서 사는데 대출이 막혀서 결국은 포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이 포기했는 건 누가 가져가냐? 실제로는 현금을 가진 사람이 뭐 육 개월 살아야 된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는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제 부동산에 대한 그런 우려가 많고요. 그런 어, 자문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실제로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 국무조정실장을 경험하셨지만 그때 부동산 정책이 굉장히 많은 걸 내놓지만 그 실효가 없었으니까 스물몇 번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부동산 정책이 결국은 실패를 하면서 결국은 정권 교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온 국민들은 결국은 뭐 계엄이다 탄핵이다 이런 게 굉장한 이슈처럼 정치적으로서는 얘기하지만 주민 국민들은 나의 자산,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가에 경제적인 게 가장 큰 관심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청문회를 많이 지켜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보자께서는 거기에 대한 유념을 하시면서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사, 집을 사고 싶은데 자기들은 못 사고 사다리가 그래도 차였다 이런 허탈감을 지금 갖고 있는 그런 톡이 많이 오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 부동산 시장은 거래 절벽에 빠지게 되고 지역 경제가 더욱 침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거래가 막히면 세수는 줄게 되고 경기가 위축되고 지역 균형 발전도 흔들리고 결국은 이렇게 막 악순환으로 가면 사실은 정부라는 게 유지할 수 있을지 그것도 굉장히 우려하면서 지금 이런 저기 부총리가 된다면 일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사실 외국 유학생들이 지금 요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눈여겨보면서 조사를 해보니까 국토교통부가 지금 최근 이천이십이 년부터 뭘 조사하고 있냐면 이, 그 부동산 이상 거래에 대해서 이제 기획 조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기획 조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편법 증여가 얼마인지 뭐 그런 이상 거래 쭉 적발하는 걸 하고 있는데 삼 년간 천구백오십일 건이 발견됐는데 그 중에서 어, 전체 중국인이 천삼 건 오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왜 보냐 보니까 부잣집의 중국 학생들이 입국을 해서 어쨌든 이제 집을 이제 사게 되는데 그 집을 쉽게 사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부총리 임용이 되면 전 부처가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상적인 거래가 있나 없나를 전 부처를 봐주셔야 되는 게 있고요.
네.
이 중에서 보니까 한국에 와 있는 외국 은행에서는 엘티브이를 백 퍼센트를 해준다고요. 우리는 지금 제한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손쉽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 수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은 막혀서 당첨이 된데도 불구하고 못하게 되니까 그게 대한 부, 어, 부, 이제 위법성에 대해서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한 부처만 할 수 있는, 국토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어, 봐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 부동산에서 관심이 많냐면 사실은 대구 지역은 최근에 거의 어, 이십 개월 계속 부동산 시장, 주택 시장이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악성 분양이 올 일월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지금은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악성 지금 미분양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역에서는 굉장히 허탈감을 갖고 불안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어, 조금 전에 이제 후보자께서 지역에 임대하고 있는 그 상가를 가보면 너무 힘들다라는 게 지금 동성로에 가면 상가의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아까 보면 핀세트로도 해야 되고 전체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어쨌든 급박한 마음으로 이걸 보겠다고 하셨는데 어, 이제 저, 제일 중요한 건 젊은이들이 어쨌든 그 박탈감이 생기지 않도록 정치를, 정책을 봐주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이제 서울의 강남 지역 내지는 서울의 지역 주택의 상향하고 또 외곽하고 또 지역하고는 굉장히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만 몰리게 되면 결국은 지역이 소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 문제는 중간에 지역에서 한 일 년 이상 근무하면서 많이 보셨잖아요.
네.
예산 문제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보건, 정책, 여러 다방면의 경제 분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보셨으니까 면밀하게 꼭 봐주셔야 됩니다.
네.
예, 그렇게 하실 수 있겠?
네, 의원님께서 하여튼 좋은 말씀 많이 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부동산 안정은 진짜 우리 그 우리 국민들의 주거 안정하고 직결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장관으로 취임하게 된다면은 각별하게 부동산 안정에 굉장히 또 주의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의원님 말씀하신 그 외국인 유학생들 지금 이제 국토부에서 지금 조사 중에 있으니까 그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취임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좀 이렇게 우리 부동산 시장을 교활환시키는 일이 없도록 뭐 엘티브이 규제가 필요하다면 엘티브이 규제를 한다든지 하여튼 제가 종합 대책을 좀 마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또 세 번째는 이 지역 진짜 부동산 또 그 주택 이 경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인구 구조라든지 여러 가지 사정을 봤을 때 이 수요를 어쨌거나 좀 가져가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지방으로 사람들이 가, 가도록 하려면 지역 산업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엑스 대전환을 통해서 어떤 업종이 되면은 그걸 지역에 우선적으로 배치를 시켜서 그렇게 되면은 지역에 사람이 가게 되고 한 부동산도 좀 안정화되고 이렇게 어, 수요를 마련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또 젊은이들 같은 경우 진짜 누구나 다 이게 젊은이들 가장 그 결혼했을 때 문제가 나는 언제 집 사느냐. 그래서 이 젊은이들이 어, 주택을 가능하면 좀 이렇게 빨리 가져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정책 자금 지원도 좀 할 수 있으면 해주고, 또 그보다는 이 젊은이들이 그 진짜 좀 그 기술 경쟁력 이런 걸 통해서 에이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대전환을 통해서 에이아이 쪽에 완전히 전문가로 돼서 이분들 소득이 늘어나고 이러면은 또 단기간에 주택도 가질 수 있고 이래서 하여튼 총합적으로 어 서울 수도권에 대한 부동산 정책, 지역에 대한 부동산 정책, 외국에 대한 부동산 정책, 청년들 또 소외계층에 대한 이 주거 안정 이런 부분을 좀 망라해서 촘촘하게 하여튼 정책을 좀 마련해 볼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이재명 정부가 공약 세운 게 광주는 에이아이 실증이고 대구는 에이아이 알앤디다. 그 부분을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알겠습니다.